이는 명백히 불법 수사에 해당된다. 그런 사실들이 밝혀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내란 특검의 부당거래가 선을 세게 넘고 있는데 꼭 끝까지 봐주세요.
어, 노상원 증인의 증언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나왔습니다. 대통령 및 김용현 장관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사항, 핵심 사항 네 가지만 진술해 주면 유리한 처분을 해주겠다라는 제안이 들어왔고, 그 제안은 인간적인 측면에서 바라보더라도 거절할 수가 없는, 버티기가 힘든 그런 제안이었다. 그렇지만 자기는 그 제안에 응하지는 않았다. 거절을 하니까 다시 변호사님이라도 만나고 가라. 회유를 계속 했다고 합니다. 특정한 네 개의 핵심적인 내용은 저희가 질문을 했습니다. 그 핵심적인 내용이 과연 당신이 증인이 알고 있는 내용을 말하라는 것인지, 아니면 전혀 없는 사실을 꾸며서 말을 해달라고 하는 것인지 어, 좀 얘기를 해달라라고 했더니, 한 가지는 자기 수첩에 기재된 내용과 관련해서 질문을 한 것이고, 나머지 세 개는 자신이 진술한 바 없는 새로운 사실을 진술해달라는 요구였다고 합니다.
특검을 특검해야 된다 생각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